인기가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연이은 사업호재 넥슨게임즈, 어, 넥슨게임즈가 주도주로서 대장주로서 움직이면 정말 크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지난주 에코프로 때문에 시장 투심이 많이 악화되었고 실제로 수급이 많이 꼬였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가지고 계신 분들, 뭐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 영상 잘 참고하셔서 꼭 익절이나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된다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아니나 다를까 이번 주 들어서 에코프로의 이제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불발되었고 이로 인해서 이제 하락이 나왔습니다. 뭐 주도 섹터가 망가졌으니 당연히 시장도 하락이 나왔고 지금 현재 금융당국의 이제 씨에프디 계좌 전수조사 소식에 투심도 많이 좋지 않고 시장이 쉽사리 반등하지 못하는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다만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도 당연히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은 있고 우리는 시장이 좋던 안 좋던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하면 되겠죠. 지난주부터 짚어드린 루닛 추천드린 이후에 이제 계속해서 신고가 갱신하고 있고요. 오늘까지도 신고가 갱신하는 흐름 보였죠. 그리고 애경케미칼 어제 신고가 갱신하고, 어, 지난주에 추천드린 이후로 신고가 갱신해서 적어도 두 종목 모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구간을 잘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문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 일단 모두 모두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이런 장에서도 이렇게 가는 종목이 있는데 아직도 시장 탓 하시면서 시장이 안 좋아서 이런 분들은 반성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서 오늘도 도움되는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는데요. 어, 지금이라도 주목하셔야 하는 바로 게임 콘텐츠 관련주 준비해 왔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 오셨듯이 수익 나시는데 도움 되시면 되겠고요. 어떤 테마, 그리고 어떤 모멘텀, 지금 자리는 어떤지, 매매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주간 일정이나 뭐 개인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에 짚어드렸던 종목이 적지 않으니까요. 뭐 겹치는 종목이 있거나 궁금하셨던 종목이 있다면 라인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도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은 매수로 꼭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뭐 개인 종목이 이미 있으시고 물려 있으신 분들도 당연히 있으시니까요. 뭐 그런 상황이 있더라도 주식 투자에 다 도움이 되는 내용들 함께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 꼭 방송 끝까지 집중하셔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봐야 할 종목은 바로 넥슨 게임즈입니다. 다들 아시는 기업이실 텐데 일단 넥슨 게임즈 다들 아시겠지만 좀 간단하게 짚어드리면 일단 기존 넷게임즈가 넥슨지티를 흡수합병함에 따라 상장된 업체입니다. 주 사업은 모두가 아시듯이 이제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서비스를 영위 중에 있고요. 개발한 게임 콘텐츠를 국내 그리고 해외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요 게임으로는 모바일 게임 브이포 그리고 온라인 게임으로 서든어택이 있고요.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이 와중에 뭐 이런 시장 속에 갑자기 웬 게임주를 보는지 이제 다들 궁금하실 텐데요. 뭐 넥슨 게임즈의 모멘텀이 좀 다양하긴 한데 요약해서 이슈만 간단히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거 먼저 보시면은 뭐 여기 미투젠 이 내용은 안 보셔도 되고요. 연이은 사업 호재 넥슨 게임즈 이거 보시면은 지금 어, 지난해 일 분기, 지난 일 분기 매출 및 영업이익에서 역대 분기 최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사 인기게임 블루 아카이브의 일본 매출이 증가했고요. 중국에서도 사전 예약자 수가 백오십오만 명을 돌파하는 등 뭐 이 분기에도 당연히 견조한 실적까지 미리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특히, 어, 지금 이 게임주 흐름 중에서도요. 지금 다른 쪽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하락한 종목도 상당히 많고 그리고 뭐 이렇게 안 좋은 이슈에 엮인 종목들도 많죠. 그래서 게임 사업에 이제 악재가 될 거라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넥슨 게임주가 주도주로서 대장주로서 움직이면 정말 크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재료가 있으면 당연히 상승이 나오기 마련이고 그 중에서도 대장으로 간다면 종목의 끼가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같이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가로 이제 블루 아카이브 게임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상승 모멘텀 또 짚어드릴게요. 돌풍의 한 블루 아카이브 중국 예약자 이백만 육박 붕괴 스타레일 넘어선다라는 이슈가 있고요. 뭐 저도 어떤 게임인지는 안 해봐서 잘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중국 내 한국산 서브컬처의 인기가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기반 이제 게임에 적극적으로 이제 문호를 열고 있고요. 이제 그동안은 계속 이제 뭐 한한령 제재 뭐 있고 했는데 어, 지금은 좀 애니메이션 기반 게임에는 좀 적극적으로 문을 열어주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중국 당국의 후방 지원 덕분에 넥슨 게임주 비롯해서 국내 게임사들이 수혜를 좀 노릴 수 있는 좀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왜 하필 넥슨 게임즈냐? 어, 이 이슈가 중요한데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 현지의 사전 예약자 수가 이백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 당일에도 하루 만에 삼십만 명의 예약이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주요 현지 앱마켓 플랫폼에서 사전 예약 인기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달 만에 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예약을 끌어모은 데 이어서 지금은 백칠십만 명에 달하는 예약자를 바로 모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전 예약 돌입과 함께 공개한 첫 프로모션 비디오 조회수가 삼백구십만 건, 그리고 댓글이 이만 건, 그리고 지금 하루에 오만 명가량 예약자가 늘어나고 있고 이제 본격적인 현지 마케팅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계속해서 증가 속도가 올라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읽어도 참 좋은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럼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느냐? 업계에선 이제 예약자가 삼백만 명가량 몰릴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지금 어, 중국 쪽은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으니 이제 일본 쪽을 좀 보시면은 아, 일본 애니메이션 서브컬처 이제 게임의 숫자가 상당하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이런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 아이피 게임이 외자 판호를 이제 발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도 이런 류의 게임은 계속해서 판호를 발급받아서 좋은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숫자로 이제 그럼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는지 보시면은 이제 글로벌 일 매출 규모만 십억 원을 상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미 며칠 전에 넥슨게임즈 이제 블루 아카이브의 일 매출 전망치를 이제 뭐 기존 칠억 원에서 구억 원대로 삼십 퍼센트가량 끌어올린 상태인데 이제 일 매출 규모 십억 원 상회할 거라고 지금 다시 전망이 나오고 있죠. 뭐 그만큼 이제 중국 모멘텀과 별개로 블루 아카이브 그리고 일본 시장 흥행세 또한 예사롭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저런 이제 엄청난 흥행 성공, 그리고 중국 시장빵 매출로 이제 뭐 내년까지 영업이익 레버리지가 기대되고 있는 상태인데 뭐 이러한 점도 당연히 상승 모멘텀이겠지만 기존 게임이 잘 됐기 때문에 당연히 앞으로 나올 신작 모멘텀도 기대감이 항상 작용해 줄 수 있는 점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제 가장 매력적인 게임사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차트만 보셔도 상당히 매력적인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 상황도 그렇고 이제 이 좋은 종목을 어디서 싸게 사야 할지 그리고 어디서 비싸게 팔아야 할지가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좋은 종목인 걸 알았어도 최근에 단기 반등이 나왔고 지금 시장 상황은 이제 꼭 내리꽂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 제일 싸게 살 수 있고 어디서 제일 비싸게 팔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시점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잘못 들어가면 이렇게 좋은 종목도 손해를 보고 나오는 불상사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장중 수급 그리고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저희는 이제 그런 정확한 베스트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어, 매매 대응 방법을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신 분들은 당연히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거고요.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넥슨 게임즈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 그리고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이제 위에 카톡 친구 추가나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정말 매수 타점이 안 좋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날 수 있게끔 제대로 라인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뭐 지난주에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좋은 종목 소개뿐만 아니라 매매하는 라인 그리고 추가적 상세 브리핑 모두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어, 당연히 라인 짚어드릴 거고요. 어, 이뿐만 아니라 게임 콘텐츠 관련주에 같이 엮여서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 뭐 아니면은 지금 개인 종목, 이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수익 같이 낼 수 있게끔 종목들 라인 체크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뭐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루닛 그리고 애경케미칼 이제 밑에 영상만 보셔도 아실 수 있으실 텐데 어, 신고가 달성하면서 매매하신 분들 정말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은 다들 수익 챙겨 가셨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수익 보신 분들은 후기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넥슨 게임즈, 어, 제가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제 문자로 짚어드리겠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계속해서 좋은 종목 발굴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주식 쉘터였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